네, 여러분 십이월 십구일자로 평가에 대한 매뉴얼이 확정이 되면서 평가 추진 계획까지 공단 측의 공지사항이 게시가 되었습니다. 평가 추진 계획에 대해서 제가 간단히 한번 읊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평가 주기는 삼 년마다 진행이 되고 이천이십육 년에는 기관기호 끝자리가 짝수인 기관이 대상이 됩니다. 정기평가 기간은 짝수인 기간을 대상으로 이천이십육 년 이월부터 십이월 말일까지 약 십일 개월간 진행이 되고 결과 발표인 경우는 이천이십칠 년 삼월에 공표 예정입니다. 평가 가산금 같은 경우는 이천이십칠 년 오월 지급 예정으로 되어 있습니다. 방문 현장평가 같은 경우는 이 인이 한 팀이 되어 방문을 하여 평가를 하시게 되고, 그리고 규모에 따라서 탄력적으로 조정이 가능하다고 되어 있으십니다. 주야간보호 단기보호 같은 경우는 공단평가자 이 인과 외부평가자 일 인 총 삼 인이 한 팀이 되어 진행이 됩니다. 이천이십칠 년 삼월에 공단 정기평가 결과가 나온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현재 이천이십육 년 평가 매뉴얼 확정된 내용을 보면 아무래도 이제는 최우수를 받기 어려울 수밖에 없는 평가 지표가 될 것 같습니다. 해당 내용에 대해서는 또 그 뒤에 평가 지표를 설명드리며 분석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